이, 이 게임을 계기로 테란이 좋다는 걸 깨닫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란이, 테란이 좋은 겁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 네. 예.
두 달 쉬고 오천 잡는데 저를 못 잡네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손 부러진 오천이었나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상대 아주 그냥 부들부들부들 중이시네요.
네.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 어, 제대로 한번 테란으로 어, 참교육 한번 가시고, 아, 테란의 어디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제가 인터뷰 들어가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막상 음, 말을 못하는 걸 보니까 생각이 안 나나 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점이 생각이 안 나나 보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네. 네.
업그레이드 완료.
삼배럭 사신 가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깔끔한 참교육. 삼병영 사신으로 과연 당했을 때 어떤, 네. 이거, 아, 삼병영 사신은 사기잖아, 개사기, 이러면서 어, 했으면은 또 꿀잼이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말하면 또 꿀잼.
중요한 왜 하늘
자, 수류탄, 방향, 노트 세븐 던지기,
말해 중요한 하늘에서 중요한 일인가?
노트 세븐 던지기, 노트 세븐, 노트 세븐, 노트 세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하늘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 사실 하늘
아! 안 돼! 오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우, 사신 죽을 뻔했네요.
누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위험했어요.
중요한 하늘에
노트 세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하늘에서 사신 누, 누, 한, 사, 왜 중요한 왜 중요한 일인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병영 두 개를 더 늘리는 멀티태스킹.
광물이 부족합니다.
완벽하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중요한 일.
바퀴, 상대가 바퀴를 뽑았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바퀴를 뽑으면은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나 봅니다.
사신 말해봐. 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류탄 던지고 도망가기. 아, 내려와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내려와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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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보세요.
누굴 사신
내려와보세요. 내려와 보시라고. 내려와 보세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내려와 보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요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내려와 보시라고요. 내려와 보세요.
하늘에서 죽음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업그레이드 완료.
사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상대가 어, 이제 번식지 올라가고 있네요. 저는 빵이야. 노트 세븐의 위력 대단하죠?
중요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자, 그러면서 트리플
말해봐라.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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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트 세븐 파티 노트 세븐 파티 노트 세븐 파티
사신 말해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laughs> 노트 세븐 파티. 수고하셨습니다.